안녕하세요. 러셀CORE 전주에서 고삼 윈터스쿨부터 공부하여 서울대학교 지구환경과학부에 수시 일반 전형으로 합격한 정유리입니다. 제가 합격한 서울대 일반 전형은 조기 졸업생, 고등학교 재학생, 재수생 모두가 지원할 수 있는 전형으로 일 차는 서류평가, 이 차는 서류 오십, 면접 오십으로 평가가 진행됩니다. 서울대 일반 전형은 일반고 학생들이 기피하는 전형입니다. 주로 영재고 과학고의 합격 비율이 높기 때문입니다. 저도 주변의 만류를 받았고 일 차 합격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 불안하였지만 막상 붙고 나서 보니 일반고여도 본인이 지원하는 학과에 대한 간절함과 진정성이 있다면 누구나 붙을 수 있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러한 진정성을 보여줄 수 있는 것이 생기부와 면접인데 서울대 일반 전형은 특히나 개인 역량에 해당하는 면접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서울대학교 면접의 경우 현장에서 주어진 제시문 문제를 사십오 분 동안 풀이하고 십오 분간 설명해야 합니다. 제시문 문제의 수준이 높기 때문에 단기간에 준비하기가 어려워서 고삼 여름방학부터 기출문제를 보면서 본격적으로 준비를 시작했고, 기출문제뿐만 아니라 사고력 확장, 더 알아보기 탐구활동 등을 통해서 교과목에 대한 깊이 있는 생각을 틈틈이 하려고 노력했습니다. 학기 중에는 기출문제를 풀고 설명하는 동영상을 찍어서 인터넷에 올려 피드백을 받거나 스스로 피드백을 하는 식으로 준비했습니다. 저는 모든 멘탈 문제가 결국 체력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체력이 떨어지고 아프면 사람이 부정적으로 변하고 뭐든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으로 머리가 가득 찹니다. 고등학교 일, 이 학년 때는 열정도 넘치고 체력 관리도 잘 되었지만 고삼 때 각종 잔병치레를 하는 바람에 러셀을 잠깐 쉬며 생활 패턴이 엉망이 되었고 회복이 더디었습니다. 몸이 좀 회복되고 나서 러셀을 다시 다니면서 생활 패턴을 바로 잡았는데 아파서 학원을 빠지는 일이 있어도 나를 붙들어주는 러셀을 계속 등록하고 있을 걸 후회가 되었습니다. 형식적이고 기본적인 것이지만 규칙적인 생활 태도, 단순한 생활 양식, 그로부터 가능한 건강보다 멘탈에 도움이 되는 것은 없습니다. 컨디션 관리는 러셀에서 시키는 대로 자고 러셀에서 밥 주는 대로 먹으면 되는 것 같습니다. 바자간의 장점은 집단적인 면학 분위기와 쾌적한 환경이라고 생각합니다. 먼저 면학 분위기에 대해서 말하고 싶습니다. 저는 학교에서 야간 자율학습을 해본 경험도 없고 항상 공부를 혼자 해서인지 쉬고 싶을 때 쉬고 공부를 그만하고 싶을 때 그만하는 인생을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바자간에서 공부를 하다가 지칠 때면 주변에서 쉬지 않고 공부를 하는 전주 최상위권 친구들을 보고 멋있다는 생각도 들고 나도 뒤처지지 말아야지 하는 생각도 들어 오랫동안 질리지 않고 공부를 할 수 있었습니다. 공부를 할 때 자신만의 목표와 같은 내적 동기도 중요하지만 그에 못지않게 외적 동기도 중요함을 체감하게 되었고 그러한 동기를 러셀이 채워주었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 쾌적한 환경입니다. 공부에 집중하기 위해서 온도, 습도, 향기가 얼마나 중요한지 아실 겁니다. 바자가는 제가 경험해본 최상의 공부 환경을 제공했습니다. 우드톤 디자인의 따뜻함과 너무 밝지도 어둡지도 않은 적당한 조명, 숲과 공기청정기로 습도를 관리하고 공기 정화 식물들로 자연적인 이미지까지 줘서 완벽한 공부 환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수험생에게 가장 필요한 존재는 정신적으로 기댈 언덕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외로움을 많이 타는 성격인데 러셀 쉬는 시간마다 선생님들과 재미있게 수다를 떨면서 즐거운 수험 생활을 했던 것 같습니다. 러셀CORE 대치동 라이브 수업의 장점은 이동 시간의 절약과 대치동 현장 수업 자료를 지방에서 얻을 수 있는 효율성입니다. 대치동 현장 수업을 듣기 위해 매주 서울에 가지 않아도 되었습니다. 라이브 수업은 대치동 현장 수업을 집 근처에서 편안하게 들을 수 있게 해줘 이동 시간을 절약했고, 매주마다 질 좋은 대치동 수업 자료를 많이 주셔서 모자람 없이 공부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께 저는 누군가에게 잘 보이고 싶어서 스스로를 포장하여 얻은 성과보다도 공부를 통해 자신이 얼마나 변화하였는지에 집중하라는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책으로 얻을 수 있는 지식 말고 경험으로 얻을 수 있는 지혜를 수험 생활을 통해서 배워가셨으면 좋겠습니다.